자, 이건 뭔 얘기냐면 도로부지 묶었죠. 이 안에 논도 있고 잡종지 임야 있을 거 아니요? 걔들은 건축을 하는 지목이 아니잖아요. 규제를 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매수청구 못해. 그럼 아까 이 층짜리 건물 짓고 사는 사람이 도로부지 안에 편입된 거 아니요? 야는 매수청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? 건물이 있으니까 지목이 되지지. 자, 이때 누구 찾아가냐? 아, 중요한 거 나옵니다. 특별시 안에 공공용지 묶인 땅은 특별시장한테 가는 거예요. 구청장 찾아가가지고 땅 사세요. 두드리 맞고 옵니다. 광역시에는 광역시장, 특별자치시, 특별자치도 시장, 군수한테 가야 돼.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그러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중요한 제도가 나오는 거예요, 이거. 현재 돌아가고 있어요, 지금. 눈먼 땅, 돈 된 땅 만들 수 있다니까요. 예외적으로 사업 시행자가 따로 정해져 있다든가 설치 관리할 의무자가 따로 있으면 그자한테 가면 돼요. 이, 여러분, 이 부분을 이해를 못하면 케이스 문제가 풀리질 않아. 이런 문제. 이렇게 A광역시 B구에서 설치할 의무자가 한국토지주택공사인 경우에 다음 설명으로 올바른 거 틀린 거 골라봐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광역시 안에 땅이라면 누구 찾아가라고? 광역시. 근데 인천광역시에 갔더니 아, 그 도로는 우리가 설치하는 게 아니고 도로공사에서 설치하는데 근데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하는 거야 그거. 그럴 수 있죠. 그럼 빠꾸에서 그놈한테 가야 된다고. 사업 시행자가 따로 정해졌거나 설치 관리할 의무자가 있으면 그자한테 간다 이 말이요. 그러면 A광역시 B구에서 설치할 의무자가 엘에이치공사다. 그러면 땅 주인은 누구 찾아가야 되고? 그러지. 그 다음에 매수 의무자들은 누구든지 있을 거 아니야? 육 개월 내에 갑이라는 놈이 매수 땅 주인이면 매수를 통보해야 되는데, 만약에 야네들이 매수 의무자면 육 개월 내에 내가 살게 말게 가면 돼. 근데 얘들일 수도 있지요. 그럼 육 개월 내에 땅 주인한테 살까 말까, 그 다음에 해당 자치단체장한테 우리가 사겠노라 통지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이거 케이스 문제 낼 때, 자, 엘에이치공사의 매수 의무자는 육 개월 내에 땅 주인 가봐 하고 A광역시장에게 매수 여부를 통지해야 한다 이렇게 냈단 말이에요. 맞는 말이잖아요. 매수하기로 했다 그러면 이 년 내 매수 계획 수립해서 매수합니다. 자, 매수 청구를 했다고 작성, 서류 작성해서 등기부 첨부해서 내 거라고. 서울시에서는 반드시 사야 될까? 형성적 권리가 아니기 때문에 안 산다고 그래도 돼요. 매수 청구했는데 안 산대요. 산다 해놓고 이 년에 가도록 안 사? 그럴 수 있겠지. 그러면 땅 주인 황당하지 않아요? 지금 졸고 있는 거 아니죠 지금?
눈이 지금 너무 평화롭잖아요. 그러면 안 산다라고 하거나 산다 해놓고 안 사버릴 수도 있거든. 재정이 없으니까. 그럼 아까 시설부지로 묶이면 건축물 못 짓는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매수했더니 안 산다는 거야. 그럼 땅주는 황당할 거 아니요. 뭐 거창하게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을 해가지고 권리 구제하려고 만들었다 해놓고 매수하러 갔더니 안 산다고 그래. 그럼 황당하단 말이요. 이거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지? 참고 살아야 되나? 그래서 안 산다 그러면 건물 못 짓는 땅이었다가 허가받아서 삼 층 이하의 단독주택이나 일 종, 이 종 건생 건물은 짓게 해줘요. 그러니까 몇 층짜리 지을 수 있다고? 그렇지. 애지간한 상업용 시설 다 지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몇 층까지는. 그러니까 땅값 뛸까 안 뛸까? 좋은 땅 된다니까? 그러면 공원부지, 도로부지 등으로 묶여가지고 칠, 팔 년 묶였다. 그러면 땅값이 시세보다 도로 건너 일적 땅보다 시세보다 반값밖에 안 돼. 그럼 슬쩍 가서 땅 주인 만나가지고 땅 사놔야지. 그죠? 뭔 말인지 알아들어요? 요 오른쪽 땅에 공원부지로 묶였다니까. 공원부지로 묶어놓고 공원 조성 안 한 지가 팔 년이 됐어. 그리고 이 안에 지목이 대인 토지가 있단 말이에요. 근데 도로 길 건너 보니까 똑같은 지목인데 이 안은 평당 이백에 백이십에 거래되고 있어. 왜 그랬더니 공공용지로 묶인 땅이니까 거래가 별로 없을 거 아니요. 그럼 벌써 팔 년 묶였지. 나는 슬쩍 가서 땅 주인 만나가지고 또 등기부 확인해가 등기부는 개낭선다 다 뛸 수 있으니까 지목이 뭔지 확인해봐. 나는 대지네. 그럼 내가 슬쩍 땅 주인 만나서 술 한잔 먹여가지고 땅 사놔야지. 이 년만 지나면 십 년 채웠지. 서울시 찾아가서 땅 사세요 하면 되는 거예요. 안 사면 더 좋지. 안 산다고 그러면 몇 층이야 지니까. 그럼 안 산다라고 하면 다세대 주택은 지을 수 있어 없어요? 삼 층 이하의 단독주택하고 일 종, 이 종 건생 건물은 짓게 해줘요. 아, 좋은 제도네. 그 다음에 이십 년 넘도록 사업 시행 안 하고 묶어놨다니까? 도로부지, 공원부지 묶인 지가 몇 년 넘었다고요? 그래 이십 년 되는 날에 다음 날 전부 실효돼요. 그럼 공원부지 묶인 지가 십칠 년 된 땅이 있다. 그러면 슬쩍 땅 주인 만나가지고 고생 많이 하셨다고, 내 우정이 있어가지고 내 땅 사드리겠다고 사놔야지. 근데 지목 물어봐 안 물어봐? 아니요. 물을 것도 없어. 이십 년 넘어 공공용지 묶인 땅이 해제될 때는 지목 관계 없다고. 싹 다 풀려버린다고. 그러니까 땅 사세요 할 때는 지목이 대인토지, 지목이 십 년이 아니고 지목은 십 년, 몇 년 묶인 대인 토지 이러지 말고 지목이 대인 토지라 해야 되고 실효되는 거 관계없어요. 땅을 살 때 여러분 서울시에서 보세요. 이 A라는 놈이 서울시장 찾아가서 땅 사세요 하잖아요. 이 땅 없으면 도로 설치 못하면 땅 사겠지. 땅을 사기로 했으면 땅값은 어디 가서 이놈 현금으로 주는 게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서울시의 지자체에서는 채권을 줄 수도 있어요. 채권을. 현금 주는 게 원칙이요. 자, 일단 매수 청구 제도가 뭔지는 아시겠죠? 공공용지로 묶인 지 몇 년 넘도록 묶어놓고 사업 시행 안 하면 십 년 이상. 그 다음 지목이 대인토지. 서울시 간다 이렇게 알아놓으세요. 자, 그럼 빼다구를 알아놓고 보니까 일 번에 삼 번에 일 번 시설 부지에서 개발행위라고 됐지. 그죠? 맨 위에 삼 번에 일 번 건축물 건축 공작물 설치 제한의 원칙 보세요. 특별시 등등 시장군수는 도시군 계획 시설의 설치 장소로 결정이 된 지상, 수상, 공중, 수중 지하는 그 도시군 계획 시설이 아닌 건축물 건축이나 공작물 설치를 허가하여서는 안 된다. 건물 짓게 한다고 안 한다고? 자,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되는데 백육십오 페이지로 가야 돼요. 또 딴 게 나오니까 일단은 백육십오 페이지의 하단에 시설부지의 매수청구 있나요? 네. 여러분, 자, 봐봐. 허리 한번 딱 펴고요. 시설부지의 매수청구 제도는 왜 만들어졌냐를 이해를 해야 된다고. 시설부지로 묶이면 건물을 못 짓게 하니까. 그러니까 얘하고 아까 연결돼야 된단 말이에요. 자, 거기 일 번 매수 청구권자 팔 번에 일 번 도시군 계획시설에 대한 도시군 관리계획 결정 고시일부터 자, 거기 동그라미 해요. 몇 년? 십 년 이내에 시설의 설치에 관한 시설사업 시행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시설의 부지로 되어 있는 토지 중에 지목이 대인 토지 동그라미 하고 의 소유자는, 근데 그 토지에 있는 가로속에 건축물, 정착물 포함한다고 됐지요? 그것도 줄을 한번 쳐놔야 돼요. 그 토지를 매수를 청구할 수, 자, 그럼 보세요. 도로 부지로 묶였잖아요. 내 땅 백 평 이 층 오래된 단독주택짜리하고 같이 묶여서. 그러면 내 땅 사주세요 매수 청구 들어갈 때 건물도 매수 청구할 수 있다고 없다고? 그래야죠. 그 정착물 건물 다 사가라고. 그리고 내 땅도 가져가고. 그래 다 밀고 도로 만들지. 건축물은 제외되고 이렇게 된다니까요.
자, 매수 의무자 누구 찾아가냐 이 말입니다. 일 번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 특별시부터 줄쳐요. 특별시, 광역시 등등 시장군수에게 매수를 청구할 수 있는데 예외로 다음에 정한 자 박스 넘겨도 돼요. 한 장 넘겨주세요. 한 장 넘어가면 박스 안에 일 시행자 동그라미, 이 설치 관리할 의무자 동그라미. 그 여러분요, 도로부지 묶인 땅 소유자, 그 중에 소유자 한 놈이 서울시청 가서 매수 청구했더니 아, 그 도로는 우리가 시행하는 건 맞는데 구체적으로 시행자를 벌써 정해줬다고 현대건설을, 대림산업을, 그러면 거기 가야 되는 거예요. 또는 그 도로는 우리가 만드는 지방도로가 아니고 도로공사에서 만든다니까. 그래 의무자가 누구란 얘기예요? 도로공사. 그럼 도로공사에 가란 얘기예요. 아시겠죠? 자, 박스 밑에 매수 대상. 아, 아까 나온 거고. 사 번 매수, 매수 신청 볼게요. 사 번에 매수 신청도 볼 것도 없어. 시험 관계 없어. 오 번.